오늘 네 분의 엠비티아이는 어떤 것인가요?
아니, 재미지라고 하는 거요.
이재명 대표의 에이아이 공약은 빈 깡통입니다. 찢어버리는 게 맞습니다.
아니, 재미지라고 하는 거요.
마경임 씨 군 출신인가요?
예술가 출신입니다.
키도 크신데 뭐 하려고 키 높이 구두를 신습니까?
청년이 아니신 것 같은데요. 그런 질문을 하시는 거 보면.
아니, 재미지라고 하는 거요.
그 다음에 뭐 생머리냐, 뭐 보정 속옷을 입었느냐 이 질문도 내가 유치해서 안 하겠습니다.
유치하시네요.
네.
아니, 재미지라고 하는 거요.
원래 말투가 그런 거죠?
태생부터 그랬습니다. 네. 바로 고르기 어려, 어렵다시더라도 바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니, 재미지라고 하는 거요.
저도 별로 답변하고 싶지 않습니다.
어, 제가 직접 저 그, 어, 여쭤보시고 싶은 어, 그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.
지금 경선이 밋밋하게 돌아가잖아요. 그러니까 화제를 불러 일으키고 오늘 그거 아니면 뭐, 뭐 재밌는 게 뭐 있습니까?